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스마트폰 사용 방법을 설명해드리는 폰박사입니다. 오늘 가르쳐드릴 내용은 잠금화면 설정하거나 해제하는 법을 가르쳐드릴 건데요. 내 폰의 보안을 위해서 잠금화면이 필요하거나 어쩌다 보니 잠금화면이 생겼는데 해제하는 법을 몰라서 핸드폰 켤 때마다 귀찮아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휴대폰이 주머니에서 멋대로 작동해서 아무나 이게 전화 걸고 이래서 난감했던 적이 있었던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오늘 내용도 어렵지 않으니까 보시고 따라해 보세요. 잠금화면 설정할 때 위에서 한번 내리셔서 요 톱니바퀴 모양을 누르신다던가 아니면은 바깥에 이렇게 설정이라고 있죠. 요걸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서 조금 내려보시면은 잠금화면, 잠금화면, 네, 여기 있네요. 잠금화면 누르시고, 자, 여기 화면 잠금 방식 지금은 설정이 안 돼 있다고 돼 있죠? 그러면은 이렇게 껐다가 켰을 때 바로 이렇게 켜져요. 이거 잠금화면 방식을 누르시고, 자, 위에 숫자로만 할 수 있는 잠금 방법, 밑에는 영어랑 숫자 섞어서 하는 거. 패턴은 이렇게 기역이나 니은처럼 이거 흔히들 많이 보셨죠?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이고요. 요 밑에 드래그는 옆으로 손을 이렇게 밀면은 자동으로 풀리는 건데, 이게 무슨 잠금 화면이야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걸 해놓으면은 그 주머니에 있을 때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케이스, 덮는 케이스가 아니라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케이스가 있을 때 주머니에서 얘가 허벅지에 살이 닿아서 막 아는 분들도 아닌데 막 전화를 하거나 오동작하는 걸 막아줄 때는 요 기능이 상당히 유용해요. 그럼 여기서 자기가 원하시는 방법의 잠금화면 설정하시면 되고요. 저는 일단 패턴으로 한번 해볼게요. 패턴을 누르시고 여기서 내 모양 그리는 거예요. 어, 기역으로 한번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 계속. 그 다음에 똑같이 한 번 더 기역을 하고 밑에 확인. 이렇게 하시면은 요거는 패턴 암호가 생각 안 날 때 힌트를 적어 놓는 건데, 이걸 힌트를 적으면 다른 사람도 풀 수 있으니까 건너뛰기를 할게요. 그 다음에 완료. 그러면은 여기서 껐다가 켰을 때 아까처럼 안 켜지고 내가 생각해 놓은 거 이렇게 기억을 해놔야지만 이렇게 잠금화면이 풀리죠. 이게 잠금화면 설정하는 방법이에요. 그럼 잠금화면을 해제할 때는 똑같이 설정에 들어가시고 여기서 잠금화면 들어갈 거예요. 지금 잠금 방식 패턴으로 돼 있죠? 요걸 누르시고 방금 전에 설정했던 잠금화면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 오죠. 여기서 설정 안함으로 해두시면은 다시 껐다가 켰을 때 이렇게 바로 켜지죠. 이렇게 해서 잠금 해제 푸는 것도 어렵지 않으니까 귀찮으신 분들은 이렇게 풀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주변에서 스마트폰 사용 방법 물어보시면 이 채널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주시면 설명은 제가 해드려요. 스마트폰 사용법 궁금하신 건 댓글에 달아주시면 영상으로 올려드립니다.